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열심히 수학 공부해봐요. 교과서 삼십이 쪽 볼게요. 교과서 파일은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세요. 자, 이번 단원은 뭘까요? 이 단원 배수와 약수입니다. 자, 배수와 약수를 배우기 전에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해요. 매우 중요하고 요거를 알아야지 이제 이어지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얘네들 관련해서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것은 곱셈. 배수는 곱셈과 관련이 있어요. 몇 배라는 얘기 들어봤어요? 몇 배. 몇 배 한다는 게 곱한다는 뜻이잖아. 그 배수예요. 몇 배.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할 때 그 배. 그러면 약수는 곱셈과 관련이 있는 연산 뭐가 있어요? 그렇지. 이 약수는요, 나눗셈과 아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요것만 잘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습니다. 곱셈을 잘하려면 기본이 뭐다? 곱셈 구구. 그렇지. 곱셈 구구를 정확히 알고요. 그 다음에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여러분이 잘 표현할 수 있으면요, 배수와 약수도 어렵지 않습니다. 무엇을 배울까요? 배수와 약수. 이게 뭔지 먼저 알아봐야겠지. 그 다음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 그 다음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 배수와 약수의 관계. 예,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잘 안다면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기본? 곱셈 구구. 자, 곱셈 구구 연습하고 있죠? 육 학년도 한다. 오 학년은 당연히 해야 한다. 자, 이게 뭡니까? 전통문화 체험전이랍니다. 어이구, 떡매치기. 오호, 고소한 콩고물이 묻은 인절미가 있고요. 자, 여기는요, 도자기 만들기 체험은 얼마마다, 두 시간마다 하고요. 뭐 이런 경우 있죠, 그죠? 체험하는 시간을 잘 맞춰야 됩니다. 그 다음, 탈 만들기 체험은 세 시간마다 한답니다. 자, 그래서 도자기 만들기 체험은 두 시간에 한 번씩 열린대. 탈 만들기 체험은 세 시간에 한 번씩 열린다고 해. 지금 두 체험이 동시에 열렸는데 몇 시간 뒤에 또 동시에 열리게 될까? 아, 응? 뭔 얘기야 이게? 두 시간씩 하니까 두 시간 뒤에는 도자기 만들긴 체험은 해도 탈 만들기는 안 하겠죠? 하지만 얘가 두 시간마다 쭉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하고 얘는 세 시간, 세 시간, 어, 금방 만나겠는데, 그지? 응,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세 시간. 그러면 여섯 시간 뒤에는 할 거 아니야. 그죠? 어, 이런 걸 공부한다는 뜻인가? 자, 그러면 뭘 배울지 한번 봅시다. 호기심 가득 배수와 약수 속으로. 배수, 공배수, 최소 공배수는 무엇이고 어떻게 구할까요? 뜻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원리, 뜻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약수, 공약수, 최대 공약수는 무엇이고 어떻게 구할까요? 마지막, 배수와 약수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자, 그러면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내용 문제 풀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뒤로 넘어갑시다. 교과서 삼십사 쪽입니다. 준비 팡팡! 무엇을 알고 있나요? 여러분이 배웠던 겁니다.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오 곱하기 얼마를 해야 삼십이에요? 오, 육, 삼십. 육백 곱하기 구면요. 육, 구, 오십사에 몇 배? 백 배, 오천사백. 그 다음에 자, 이, 몰 이십 배에서 팔백이 나왔대요. 그럼 얼마예요? 사이팔. 사에 이십 배면 사십. 그럼 사십에 이십 배여야겠네. 그쵸? 자, 사십이 나누기 육은요. 육, 칠에 사십이. 칠이죠. 기억나죠, 여러분? 요거 두 가지의 곱셈으로 바꿀 수 있죠. 육 곱하기 칠은 사십이 또는 칠 곱하기 육은 사십이. 다 뭐다? 기본은 구구단이다. 자, 뭘 나눠서 팔이 나왔어요. 그럼 얼마예요? 얘네 두 개를 곱해서 요게 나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이, 팔에 십육입니다. 자, 얘는요. 여기 자리 서로 바뀌죠? 그죠? 다음 오십육 나누기 얼마 해야 돼요? 칠, 팔에 오십육, 팔, 칠에 오십육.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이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 세 개 얘기했습니다. 자, 이거는 뭡니까? 얘를 나눠서 이 두 수가 나오면 나머지 두 수, 요 둘을 곱해서 얘가 나온다. 그 다음, 자, 얘 여기의 경우에는 뭐예요? 오십육 나누기 팔이면 얘네 둘 자리가 서로 바뀌죠? 오십육 나누기 칠은 팔이 나오는 거. 네, 요거 기억 잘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이 번 이십사와 십팔을 각각 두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예, 자, 이십사 곱해서 이십사가 나오는 거 얼마, 뭐가 있습니까? 음, 제일 간단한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이, 십이. 그 다음에 삼, 팔에 이십사. 또 있죠. 더 찾을 수 있어요? 예. 사 곱하기 육. 육 곱하기 사. 잠깐만, 얘는 똑같은 거잖아. 그지? 순서만 바뀌었네. 그죠? 자, 뭐 더 제일 쉬운 거 하면 이런 거 해도 되겠다. 일 곱하기 이십사. 그죠? 자, 십팔, 구구단 안에 있는 걸로만 한번 해볼까요? 이, 구, 십팔, 삼, 육, 십팔. 역시 구구단이 매우 중요합니다. 삼 번. 곱셈식을 나눗셈식으로, 나눗셈식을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알면 쉬워요. 오 곱하기 삼은 십오라면, 자, 두 수의 곱, 이게 나누어지는 수가 되고요. 나머지 곱하는 두 수가 이렇게 여기 여기 또는 여기 여기 서로 이렇게 자리가 바뀔 수 있죠. 그죠? 자, 그 다음 이번에는요, 나눗셈 하나를 하면 얘네 두 개를 곱해서 어, 곱하는 순서 서로 다르게 오, 삼, 십오 순서가 바뀌어서 삼, 오, 십오 똑같이 나온다. 자, 육 곱하기 팔은 사십팔. 그럼 나누어지는 수가 얘가 나누어지는 수로 가야 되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사십팔. 먼저 육으로 나누면 육, 팔에 사십팔. 팔로 나누면 육. 자, 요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나눗셈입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됩니까? 얘가 곱이 되죠? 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칠 곱하기 구, 칠, 구, 육십삼이 되거나 또는 구 곱하기 칠, 구, 칠에 육십삼이 되죠. 예, 요게 자유롭게 되면 배수와 약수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금방 할 수 있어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보기와 같이 똑같은 개수로 묶어보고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한번 봅시다. 이건 뭡니까? 똑같은 개수로 묶어보래요. 묶으면 되지. 자, 이렇게 묶어볼까요? 똑같은 개수니까 매번 똑같이 묶어줘야 됩니다. 여섯 개씩 몇 묶음이에요? 네 묶음이죠. 육, 사, 이십사. 이번엔 좀 다른 방법, 세로로 묶어볼까요? 둘, 넷씩 여섯 묶음이죠. 사 곱하기 육도 역시 이십사가 됩니다. 자, 묶는다. 이 단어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똑같이 묶는다. 이 묶자가 한자로 표현하면 약자가 됩니다. 힌트. 이 번. 규칙을 찾아 띄어세요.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자, 삼에서 육 되면 차이가 얼마? 삼. 육에서 구 되려면 또 삼 더해주고요. 그럼 구에도 삼 더하면 되죠. 십이. 삼 더해서 십오, 삼 더하면 십팔. 삼 단이네요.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 구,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입니다. 얘는 얼마입니까? 차이가 십일이네요. 여기도 십일. 그러면 얘는 십일. 사십사에 십일 더하면 오십오, 오십오에 십일 더하면 육십육입니다. 삼 번. 다섯 장의 숫자 카드가 있습니다. 네모 안에 숫자 카드의 수를 알맞게 써넣어 계산식을 만들어 보세요.
자, 이 곱하기 얼마를 해요? 그러면 일단 얘를 가지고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거 전체를 하나의 수라고 생각을 하면 이에다 어떤 수를 곱해서 육십이잖아. 얘는 이렇게 바꿔줄 수 있죠. 어떻게 해요? 육십 나누기 이를 하면 어떤 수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이건 얼마야? 요게 삼십이란 얘기네. 자, 두 수를 곱해서 삼십이 되는 수 찾아보세요. 뭐 있어요? 오, 육 나오네. 그죠? 오 곱하기 육 나옵니다. 됐지요? 자, 같은 방법으로 또 해볼게요. 얘네 둘 이렇게 묶어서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네모 곱하기 구에서 칠십이야. 그럼 얘는 다시 말하면 얼마야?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에서 칠십이 나누기 구를 하면 역시 이 큰 네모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얼마입니까? 구, 팔에 칠십이, 여기는 팔이네요. 그죠? 자, 어떤 두 수를 곱해서 팔이 나온다. 팔이 나오는 두 수 어떤 거야? 이 곱하기 사입니다. 물론 안에 수 순서는 오 곱하기 육도 되고 육 곱하기 오도 되고 이 곱하기 사도 되고 사 곱하기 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가 중요한 거야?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이용한 거예요. 자, 강조하고 또 합니다. 곱셈 구구를 계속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요. 이번 단원 시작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배수와 약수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요. 정말 요모조모 써먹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단원을 통해서 배수와 약수를 한번 정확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